하루 아침에요. 제 통장이 막혔대요.
은행에서 전화도 없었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월급도 못 받고 약값도 못 내고 이게 도대체 뭔 일이죠? 요즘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통장이 정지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신종 사기입니다. 특히 50대 이상 중장년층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통장이 묶이는 날 통장 묶기 사기. 일부 이게 보이스피싱보다 무서운 이유. 계좌에 입금 후 신고해서 정지시켜버립니다. 사기범은 당신 계좌에 일부러 돈을 입금합니다. 그 다음 본인이 피해자인 척 허위 신고를 하죠. 그러면 은행은 즉시 당신의 계좌를 보이스피싱 계좌로 인식해 정지시켜버립니다. 낯선 돈 입금, 피해자 행세하며 신고, 내 계좌가 범죄 계좌로 취급됨, 계좌 정지되면 새 통장 개설도 불가. 무서운 건 이걸 막을 방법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하던 내 통장이 오늘 아침에 범죄자 통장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2부 실제 사례. 피해자 A씨 57세,
전화가 왔어요. 지금 당장 돈 안 주면 계좌 막겠다고요. 농담인 줄 알았는데 10분 뒤에 정말 문자가 오더라고요. 귀하의 계좌는 보이스피싱 연루 의심으로 정지 처리되었습니다.
피해자 B씨 64세.
남편 수술비를 이체하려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은행 가니까 고객님 계좌가 정지됐습니다. 라는 말만 하고 해결도 못 해주더라고요. 금감원도 경찰도 서로 책임을 넘기고 심지어 사기범이 다시 연락해 이렇게 협박하기도 합니다. 계좌 풀고 싶으면 돈 내. 안 그러면 너한테 보이스피싱 자금 더 보낼 거야.
3부 당신이 해야 할 일. 혹시 낯선 돈이 들어왔다면, 이미 입금됐고 계좌가 정지됐다면 다음 순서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해당 은행 방문해서 소명서 제출, 경찰서에 피해 사실 신고서 작성, 금융감독원 1332 직접 전화 상담. 소명할 때는 다음을 꼭 챙기세요. 통장 거래 내역, 입금 내역 캡처, 문자 카톡 캡처, 협박 내용 증거. 주의하세요. 피해자도 가해자로 오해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든 과정을 꼼꼼히 기록해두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사부 왜 시니어층이 표적일까? 사기범은 인터넷 앱 사용에 익숙하지 않고 대응법을 모르는 시니어층을 노립니다. 스마트폰 알림에 당황, 낯선 문자에 클릭, 전화를 받는 순간부터 노림수, 특히 내가 보이스피싱 범인인가 하는 심리적 충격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말을 못하고 참습니다. 그게 사기범이 원하는 겁니다. 당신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정의롭고 정직하게 살아온 분들이 이런 피해를 보는 현실, 우리 모두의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금융감독원 1332, 경찰청 사이버범죄 신고 182, 가까운 은행 방문 소명서 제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부모님, 지인, 이웃 어르신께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의 통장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